전세계에 계시는 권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기는 세계 챔피언을 배출한 포항권투 킥복싱 체육관입니다. 청코너 이성휘, 올해 중삼 되었죠. 홍코너 김진수, 어, 올해 고일 되었습니다. 오늘 입학했습니다. 네, 삼월 구일 이번 주 토요일 우리 포항권투 체육관 주최 포항시 생활체육대회를 앞두고 김진수 홍코너 선수가 후배 청코너 이성휘 선수 지도 스파링하고 있습니다. 얼굴은 치는 척 치는 척 body shot 위주로 해라. 주먹을 꺼내가. 아이 좋아 좋아. 또 또 body shot body shot. 원투 치는 척 자세 바꿔가지고 레프트 명치 빡 찍어봐. 기술 다 부려봐. 어, 성희 방어 좋다. 옆구리 옆구리 진수야. 스텝으로 이리저리 돌면서 니 때릴 타임이야 성희야. 뭐 멈칫멈칫하고 있노. 주먹을 내면서 들어가. 주먹을 내면서 얼굴 앞으로 음 하면서. 그렇지 옳지. 아 좋아. 연타 좋다 성희. 어 어퍼컷 훅 좋고. 자 라스트 이십 초. 라스트 십 초. Body shot 때리라니까 얼굴을 아 때리고 있니. 아 body shot이 별로 안 좋다. 원투 치는 척 ducking을 확실히 해가지고 자세를 낮춰서 딱 튕겨 올리면서 body shot 빡빡 찍어야지. 체중을 실어서. 스톱. 경례.